즐겁고 재미있게.
과제 제출 기한을 기억하자.
학생회실에서 샴푸, 린스, 수건을 살 수 있다.
학교 주변에 자취방을 구하지 말라.
학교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참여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
충정로역에서 서대문 01을 타면 경기대 후문으로 바로 올 수 있습니다.
사람을 많이 만나고 다양한 사람들 많이 만나는 거.
건물끼리 가깝다.
수송이 굉장히 편리합니다.
여의나루가 근처에 있어서 공강 때 동기들이랑 갈 수 있다.
학교에 귀여운 고양이가 많이 옵니다.
왔다 갔다 하기 편한데 그만큼 좁아서 소문이 빠르다. 조심해라.
주변에 직장이 많아서 맛집이 많이 있습니다.
이번에 실용음악과만의 실습실이 생겼습니다.
미래 후배에게 한마디 하자면?
<laughs> 다음에 나중에 사회에서 만나게 된 날이 오면 좋겠네요. 안녕.
경기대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학교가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알찬 학교니까 공부 열심히 하세요.
뭘 하고 싶은지 확실하게 정해라.
나중에 만나면 인사해요. 건강 관리를 잘 해서 아파서 휴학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자.
학교 캠퍼스가 작다고 실망하지 말고 오히려 장점이 더 많으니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군대는 언제 가세요?
어서와. 경기대는 처음이지?